아니, 거의 4-5시간 힘들게 등산했는데 차가 있냐 왜? 안녕하세요, 용입니다. 오늘은 여기 지금 가나요? Let's go. 어제 와가지고 오늘 투어 갈 겁니다. 아카테낭고 화산 갈 거고요. 거기서 1박 하고 오는 거예요. 식사는 3번 주고 뭐 옷까지도 주는데 금액은 350, 그리고 화산 들어가는 입장료 100, 그렇게 해서 450입니다. 거기다가 만약에 그 푸에고 그쪽으로 전망대 가고 싶으면 200을 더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금액은 450 플러스 200 정도 될 것 같은데 우선 가보실까요? Let's go! 예약을 호스텔에서 했다 보니까 호스텔 직원분이 여기 만난 장소까지 데려다 주셨어요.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면 타고 가면 될 듯? 보니까 저기가 여행사인 것 같아요. 지금 저 포함 여기 2명까지 있어서 3명이거든요. 호스텔에서 모집책이니까 모집해서 여기다가 사람을 데려다 주는 것 같네요. 그럼 차라리 여기서 하면 얼마일까? 궁금함. 8시 반부터 와 있었는데 8시 54분. 투어는 오지 않습니다. <laughs> 9시 14분에 드디어 왔어요. 근데 45분 기다리게 하는 건 조금 그렇긴 하다. 이제 아카테낭고로 출발. 여기 공원 느낌도 왠지 멕시코의 와하카 하고 비슷한 느낌이 드는 거 보니까 뭐 산크리스토발하고도 비슷하고 같은 스페인 식민지였어서 그런가 싶네요. 아니, 우리가 다 탄 게 아니라 사람을 더 태우네. 9시 37분인데 아직도 이쪽 도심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. 사람 계속 태우고 있어. 아니, 지금 버스 가득 채워가네. 저게 명당 하나씩 준다는 3리터 물이구나. 빡세겠는데? 3리터짜리 물 하나 준다고 하더니만 3.3리터네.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? 아, 밥이구나. 이게 뭐가 든 거지? 이게 점심인가? 아니, 우선 아카테낭고부터 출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모자랑 장갑이구나. 작아 보이는데? 10시 8분이 지나니까 드디어 이제 외곽으로 가는 도로 탔습니다. 와, 준비 빡세네. 아, 이제 도착했어요. 한 50분 걸린 거네요, 50분. 아, 여기서 뭐 빌리는 건가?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왔냐? 한 20명 넘게 왔네. 이게 보면 나무 스틱, 등산 스틱. 이게 얼마씩이지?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나무 스틱이 15, 그리고 등산 스틱이 20이었거든요. 스틱 없이 가기에는 그 블로그에서 봤을 때 존나 힘들다고 했거든요.
그러면 등산 스틱 빌려야지. 가는 사람은 한 20명? 20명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. 보니까 여기 하나, 둘, 3명 정도가 가이드신 것 같네요.
Today, these are going to be your guides for today and tomorrow.
이분이 영어를 못하니까 영어랑 스페인어 하는 친구가 번역해주는 거예요.
Where we're gonna sleep, it's
이 wood stick이 10이고 저게 50이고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25. 10?
Yes, thank 10, 50.
10. 나무? 괜찮을까? 나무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. 출발합니다. 이거 스틱도 빌렸어요. 근데 벌써 힘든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? 이제 초입인데 높이 실화냐? 물이 3.3kg라서 그런지 너무 무겁다. 10분밖에 안 됐는데 선두권하고는 요만큼 떨어졌어요. 여기가 올라오는 길 자체가 가파른 것도 있는데 흙이에요, 흙. 미끄럽습니다. 미끄러워. 보이시나요? 오르막길이 끝나지가 않아요. 와, 미끄러운 오르막. 보시면 바닥이 다 화산 돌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잘 뒤져지지가 않네요. 스틱 안 빌렸으면 어쩔 뻔했어. 저기가 첫 번째 쉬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선두권들은 벌써부터 물 마시고 있고, 저는 혼자 있고, 저 뒤에는 뒤에 오는 가이드분들과 힘들어하는 여성들. 첫 번째 쉬는 포인트 도착했는데 아, 죽을 것 같아. 물 같은 걸 다 먹어 치워버려야겠다. 무거워 죽겠네. 이야, 진짜 이 크기 뭐냐고. 괴물이구만. 이게 방한용으로 준 모자인데 쓸 수밖에 없었어요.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앞머리가 날리니 간지러워 죽겠네요. 제 친구들 왜 내려가냐? 포기한 건가? 오랜만에 트레킹을 하니까 또 생각이 많아지네요. 약간 인생과 같은 것 같아요. 저보다 잘 가는 저 먼 사람만 보면 나는 왜 저렇게 못하지 라는 생각을 하다가 멀리 보지 않고 땅밑만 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그 사람들이 쉬고 있을 때 그곳에 도착할 수 있는 게 인생 아닐까요? 갑자기 진지해졌네. <laughs> 아, 저기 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저기 가서 좀 쉬자. 사람들 쉬고 있는 곳에 오니까 야, 경치가 미쳤습니다. 보시면 구름 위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한 20% 올라왔으려나? 여긴 웬 산장? 어? 저쪽도 올라오는 길이 있었구나. 아, 길이 한 개가 아니군. 와, 이게 미끄럽다 보니까 신발도 제약사항이 꽤 크네요. 지금 이쪽 올라오는 길에 넘어지는 거 한 두세 명 봤거든요. 그러니까 그분들 같은 경우는 스틱이 있었는데도 미끄러지더라고요. 등산화 갖고 올걸. 맨날 이런 후회는 나중에만 하는 것 같아요. 진짜 미끄러지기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?
여기 현지 사람은 이거 달려내려오더라고요. 계단들래. 아, 여긴 뭐야? 물하고 술 같은 건가 보다. 각도 진짜 미쳤구나. 다들 밥 먹기 시작하네요. 밥 먹어야겠다. 근데 지금 몇 시냐? 아, 12시 반이구나 벌써. 도대체 뭐가 들었을 것인가. 밥하고 이건 뭐야? 닭고기? 그리고 빵.
Where are you from?
Korea?
Too.
아, it's from Korea.
I was born in Korea, but I live in the United States. So you speak Korean, right?
Yeah.
한국에서 태어났는데요. 미국에서 자랐어요. <laughs>
아, 한국말 가능하신 거였어요. <laughs> 아, 계속 영어 하길래 당연히 외국분이.
그래서 한국에서 온 거예요?
네.
아, 멀리 왔네.
어떻게 하다 보니까 몰라.
<laughs> 혼자 왔어요?
네. 식사 안 하세요? 다 식사하시는 것 같은데.
빵 먹었어요.
아, 빵만? 이거.
저기예요. Vegetarian, vegan이에요. 예.
전 meatarian이어서.
You're vegetarian?
Meatarian.
어, me too. <laughs>
<laughs> 혼자 오신 거예요?
네, 혼자 다녀. 나 여행 혼자 다녀요.
여행 혼자 다녀야죠.
며칠 여기 있을 거예요?
모르겠어요. 이거 보고 그냥 콜롬비아를 넘어가 버릴까? 아니면 저기 호수인가요? 거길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. 거기 좋아요?
어, 거기 되게 좋대요. 나도 안 가봤는데 거기 좋대요.
먹다가 다시 포장했어요. 이게 점심시간이 아니었어요. 다른 친구들 먹길래 점심 먹었는데 break time이라는데요. 빨리 가지. Holy shit. 아니, 당연히 시간도 12시 반이니까 점심시간인 줄 알았지. <laughs> 쉬는 시간인지 어떻게 알았어. <gasps> 와, 저 친구 다른 여자애 두 명은 안 보이는 걸로 봤을 때 포기했는데 저 친구는 포기 안 했네. 와. 올라오니까 갈림길이 나왔거든요. 근데 내 앞에 가는 친구들이 아예 없는데 나 혼자인데. Here? 뭔가 이제 번화합니다. 과일도 팔고 있고 밥 먹고 있네. 하, 얼마큼 온 거냐? 어딘지 안 써있다. 아, 힘들어. 먹던 거 다시 까먹어야 되네. 그래도 한두 개는 올라왔는 줄 알았는데 여기래요. 맨 밑에. 지금 2700m. 그럼 한 1000m 올라가야 되네. 너 사과 먹어? 우리 집 강아지 안 먹어. 안 먹잖아. 왜 그런 눈으로 쳐다본 거였어 그럼? 밥 먹고 바로 올라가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. 소화시킬 겨를도 없었어. 너무 늦게 먹었나? 그리고 너무 힘들어하니까 아저씨가 돈 주면 가방 들어준대요. 금액은 안 물어봤어요. 내 힘으로 하고 싶어. 와, 진짜 너무너무 힘들다. 근데 문제는 같이 올라가시는 분이 계속 재촉해요. 미칠 것 같아. 5초만 쉬려고 해도 아, 앞에 다 갔다 이러면 너 못 쉰다. 아, 체력이 안 되는 거 어떻게 따라가 임마. 아, 정신 놓을 것 같아. 근데 문제는 다른 사람들은 아까부터 쉰 것 같다네. 이제 저 한 2, 3분 쉬면 출발할 거예요. 왜냐면 다른 애들은 10분 넘게 쉬었으니까. 이야, 구름 높이까지 올라왔어요. 지금 보면 구름들 떠다니는 거 보이시죠? 개 힘들다. 그 사람 말이 맞았어. 존나 힘드네. 여기도 말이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걸로 봤을 때에는 이 서비스가 있는 것 같아. ABC 같은 경우에도 이런 서비스가 있었잖아요. 같은 서비스가 아닐까? 포니 서비스. 야, 너무 예쁘다. 눈앞에서 구름 움직이는 거 볼 수 있어요. 크, 지립다. 여기가 힘든 이유를 알았어요. 계속 올라온 데다가 흙이 고와가지고 신발은 미끄럽고 그래서 힘든 거였어. 이 평평한 곳이 없어. 계속 올라가네. 야, 분위기 미쳤다. 근데 바람 부니까 추운데? 땀은 나고 춥고 이게 뭔 좋아하냐. 보이세요? 구름 움직이는 거? 와. 야, 드디어 능선이에요, 능선. 와, 계속 올라오다가 지금 거의 오후 3시거든요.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올라오기만 하다가 드디어 능선이야. 살 것 같은데 너무 추운데? 확실히 덜 위험한 곳을 지나가고 있지만 너무 힘들어요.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. 약간 평평한 곳이긴 한데 올라갔다가 계속 올라갔다가 내려가진 않습니다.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. 아니, 거의 4-5시간 힘들게 등산했는데 차가 있냐 왜? 차 타고 올 수 있는 거였어? 뭐야? 어르신들은 차 타고 올 수 있네요. 저렇게 편한 게 있었어? 야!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나 힘이 너무 없어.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. 드디어 숙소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너무 힘들어. 아, 야, 야. 아, 씨발. 그만 좀 맘모스 해줘. 저기가 숙소인 것 같습니다. 와, 아래 숙소 개 많은데, 씨. 숙소 졸라 많네. 올라오는 거 더 힘들어요. 여기 길이 완전 미끄러워서 죽는 줄 알았네. 아, 여기 방이에요?
여기하고 저기. 여기 백팩이 없는데 차지하면 돼요.
여기가 2층. 그리고 여기가 1층. 살벌하겠죠? 옷을 다 갖춰 입었습니다. 모자도 쓰고 장갑도 끼고 옷을 입었는데 춥네요. 확실히 약간 춥긴 추워. 밖에는 춥습니다. 바람 불고 하니까 너무 추워요. 거기다가 여기 높이도 높잖아요. 저기서 이제 산이 좀 보일랑 말랑 하는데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네요. 그리고 신발 보세요. 이 하얏한 신발이. <laughs> 야, 저 연기 나오네. 보면 저 밑에는 이렇게 장작도 하는데, 아니 우리는 뭐 아무것도 안 해.
If you want the chocolate, he wants the water.
Okay, I'm not gonna have any. <laughs> 아니, 물 가져오래요.
예, 아직 안 한대요? 아, 물에 가져오래요?
마시려면 물 가져오래.
아, 자기 물로? <laughs> 아, 3m. 보시면 저기 불빛 보이시나요? 올라가고 있어요. 저녁 거 보려고.
저거 모든 사람의 물을 모아서 끓인 거거든요. 위생상으로는 진짜 애매하지만 뭐 먹어야지. 아, 맛은 있다. 다음 날입니다. 새벽 3시 반에 깨우긴 했는데 못 일어났어요. 왜냐면 제가 몸이 다 회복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안 갔어요. 어? 아침에 나갔던 친구들 돌아오네요. 잘 보고 왔나? 아침 먹습니다.
Hola, el desayuno.
아야, 아, 야, 아야.
Coffee.
It's good? Oh my god. 아, 안 따라가기 잘했네. 갔다 온 애들 말 들으니까 이 상태가 지속됐다고 하네요. 뭐 해를 뜨는 걸 볼 수도 없었고 저 앞에 있는 volcan을 볼 수도 없었대요. 그 체력 좋은 애들도 갔다 오고 나서 힘들다고 할 정도였으니 안 따라가기 잘한 것 같습니다. 몸이 너무 안 좋아요. 지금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. 내려가는 것까지 잘 할 수 있을지 조심조심 잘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화장실이었어? 야, 내려가고 있습니다. 비가 살짝 살짝 와서 먼지가 안 날리고 덜 미끄러운 건 장점이긴 한데 더 춥네요. 그리고 어제는 오른쪽 다리 하나만 아팠는데 오늘 왼쪽 오른쪽 다리 둘 다 힘이 잘 안 들어갑니다. 여기 오실 분들은 건강하시고 그리고 등산 잘 하시는 분들만 오시길 바랍니다. 저처럼 조금 연약한 사람 오면 죽을 것 같아요. 저거 봐, 얼만데? Price? 아, 500. 아, 500면 10만 원이네. 아, 너무 힘들지만 10만 원이 없는데? 돈이 없어서 걸어가야 되네. 아, 진짜 흔들렸어요. 현금 500개짜리 있었으면 탔을 거예요. 아, 지금 다리 힘이 너무 안 들어가고 죽겠다. 아, 한 세네 번 자빠졌거든요. 아, 이거 피나네. 와, 애기가 말 타고 가네. Buenos días. 아니, 저만한 꼬마가 어떻게 저걸 타냐. 어제 출발하고 첫 번째 쉬었던 포인트가 여기입니다. 여기서 여성 두 분이 너무 힘든 것 같아서 포기하셨죠. 그게 선견지명이 있었던 건가? 내려가면서 보는 경치 되게 멋있네요. 하지만 방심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지금 현재 한 10번 넘어지고 나니까 너무 아파. 야, 드디어, 아, 드디어 흙하고 끝이다. 이런 씨. 아, 더러웠고 다음에는 내가 등산화 신고 만나는 걸로 하자.